너 배율 없지 않냐?
나 육 배 사 배. 뭔데 존나
뭐야, 여기 왜 존버 있어? 아, 미친!
실화라고? 쟤들 뭔데?
구멍 밑에 치는데? 확. 수류탄 없냐?
있어.
야, 쟤 떡밴데?
베릴이 더 센 듯.
내, 나 뒤진데 존버하던 새끼 어떻게 하냐?
조져야지 뭐. 안 조지면 못 들어가.
존나 짜증난다. 왜 존버 당하냐?
넌 근데 진짜 운명인가 봐.
하지 말까? 아, 이런 거 당할 때마다 존나 게임을 하기, 게임하기 싫어져. 뭐 스쿼드에 존버가 있어.
앞에 존버 있다 그랬지.
내 집안에.
씨발 뭐야. 와!
와, 이 미친 새끼 이거.
실화야?
얘 나 잡은 애잖아.
얘야?
어.